지옥에서 돌아온 기자 라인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자 컴백 가자! <laughs> 자, 가봅시다. 못 오게 막아주고. 아이고. 버텨볼게. 짜스! <laughs> 지렸다. 이 맛에 브롤스타즈 하죠. 와, 기자 나이스. 잠깐만. 아, 안돼. 먹혔다. 가젯으로 피했어야 되는데요. 나이스. 아, 제발 왜 자꾸 날 가두는 거야. 아! 아! 나이스. 아, 진짜 못 잡을 뻔했네. Good. 리온. 오, 뭐야. 야, 상남자 새끼 모임. 이렇게 하고. Good. 요, 기자 까비. 궁 써주고. 몸이 빠지겠습니다. 일단 힐하고 보자. 오, 컷, 컷, 컷. 가자 얘들아. 짜! 이거지. 샌디궁 조심하고. 기자 들어가자. 아, 근데 상대 조합 어떻게 뚫지? 이거 진짜 내가 다 해줘야 뚫을 수 있는데 자신이 없어, 솔직하게. 우와! 우와, 기자. 이야, 그치, 이게 프로지. 역시 S1 팀의 에이스.
이거밖에 안 되겠다. 한 대 치면 궁이에요. 일단 비비 부활하면 궁 쓰겠습니다. 오케이. 더 이상은 안 되나? 잠깐, 나 순서를 잘못했는데? 아, 방금 내 책임 좀 있다. 아, 순서 잘못했어요. 내가 빠졌네. 이거 왼쪽 백업 봐줄까? 나이스. 아! 아, 런앤건 조금 더 힘을 냈어야지. 런앤건 스타파워의 힘을 못 보여줬네. 아오, 샌디 진짜. 안 되나? 아, 방금 거 거의 마지막 기회였던 것 같은데. 야! 잘 막았다. 가는 거야? 가는 거야? Good shot! Good shot! 잠깐만. 매칭 잡힌지 몰랐음. 화장실 갔다 왔는데, 매칭 시간 동안. 아, 제발. 미안하다. 미안하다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아이고, 진짜 안 돼.
뒤로 돌아볼까? 뭐야 저거 왜 변신 상태 유지됨? 모임? 오케이 했음? 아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. 나 하이퍼 차지가 빠져서 이제 좀 큰일입니다. Nice. <laughs> 와 진짜 위험했다. 와, 아 지는 줄 알았다. 야 선수들이었어. 어쩐지.
Like you, be strong to hold the powers of the sun. To dream, believe in strength. Now I'm the only one, only one. I was an ordinary boy until I broke the rules, my life destroyed, my life destroyed. Until I walk awake, scream my mind, I shout, the ground shakes. How much can I take? My mind will break. Will it break?
Can I take? Can I be your superhero? Superhero. Can I be your superhero? Superhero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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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ly away. It's the first time of today. Today. To dream, believe. You are the strength, you're all I need.